자, 피타고라스, 이거 히포크라테스 원의 넓이 바나나 같이 생긴 거 어떻게 한다 그랬지? 이거의 넓이는 누구의 넓이?
삼각형.
삼각형의 넓이. 그래서 알아야 되겠지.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 여기를 알아야 되지. 여기를 알아야 되잖아. 어떻게? 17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8의 제곱을 하면 된다. 얼마냐? 289 빼기 64 5 2 2 얼마? 15. 그럼 어떻게 되겠어? 8 곱하기 15에다가 2를 나누면 된다. 굳이 곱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곱해라 라는 거. 얼마? 60. 어머, 왜 이렇게 귀엽게 얘기해?
누가 기억해 그랬어?
하연이.
아, 맛있는 냄새.
무슨 냄새일까?
그러시면 안 돼요.
맞아요.
싱거워 먹어요.
자,
10개월이랑 하나 사이가 안
아무튼 자 볼게요. 모선의 길이가 15, 반지름이 9. 그러면 원뿔의 부피 공식
넓이 곱하기 높이. 뭐라고? 원의 넓이.
하나 더.
파이.
하나 더 가야 돼.
아, 곱하기 3분의 1.
그렇지. 뭐야? 원의 넓이니까 파이 r 제곱에다가 곱하기 h하고 곱하기 3분의 1까지 가야 돼요. 그냥 곱하기 h까지만 간 거는 기둥의 부피. 3분의 1까지 가야 뿔의 부피. R이 h 구해야 되겠지. 그지? 2, 5 빼기 81 4, 1, 4, 4. 얼마? 12. 됐죠? 그러면 이거요.
공식이 뭐라고요? 파이 R.
제곱 곱하기 h 곱하기 3분의 1. 이게 뿔의 부피. R이 10이니까 144 파이에, 144 아니지. 81 파이에다가 곱하기 h, 잠깐만요. 아, 모선 알아야지.
모선은 그럼 왜 줘요?
알아야 높이를 구하죠. 피타고라스로.
아, 피타고라스.
네. 자, 그럼 다시 쓰면 81 파이에다가 곱하기 h 얼마냐? 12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4 얼마?
324.
320.
3, 2, 4 파이까지 끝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
끝인가요?
네.
더 이상 설명할 거 없나요?
아, 한 개 더 있어요.
한 개 더 있죠.
하나 770.
772번.
자, 와, 이거 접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이거 선생님 꺾였는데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지?
그거 평면.
네, 펴요. 어떻게? 면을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잖아. 그지? 이렇게 두 개 있는 상태야. 그랬을 때 얘를 그냥 피는 거야. 직사각형을 만드는 거야. 지금 얘가 이렇게 꺾여 보이잖아. 그지? 그러면 박스가 없네요. 아. 예를 들어, 아이씨, 박스가 없다. 아무튼 이렇게 꺾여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피면 어떻게 될까? 피면 여기서 여기까지 간 거야? 이렇게 가는 거겠지. 내가 거꾸로 했으니까 헷갈리는데 이렇게 가겠지. 그지? 이해 가니? 이걸 피긴 한 거야. 피기만 한 거야. 다시. 이거 이렇게 핀 거야. 이렇게 된 상태라고. 이해가? 이해가? 그러면 나타내면 여기가 D고요. 여기가 F예요. 여기가 G고요. 여기가 H고요. 여기가 C고요. 여기가 B예요. 이렇게 된 상태예요. 여기 6cm죠. 여기 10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12예요. 그럼 여기 수직으로 떨어졌으니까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최단거리 어떻게 되겠어? 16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2의 제곱이 FD의 제곱과 같다라는 거. 됐나? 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해서 구하시는 거예요. 또 이런 거 있을 거예요. 다음 문제 중에 이거 원도 있지? 원기둥. 거기 원기둥 있냐?
네, 아래로
그죠? 예를 들어 여기 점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 이렇게 휘어져 있을 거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피면 뭐냐?
이렇게 돼.
그러니까 아무튼 뭐 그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피면은 옆면 피면은 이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 거리 구하라는 거야. 대각선 거리. 옆면에 쭉 펼쳤을 때, 그러니까 이거 펼치면 이렇게 펼치면 옆면을 이렇게 펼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라는 거야. 여기에서 여기잖아. 그지? 쭉 펼치면 이 거리를 물어보는 거야. 이 거리를. 알겠어? 자, 지금부터 문제 풀게요. 시작.